감사합니다.
아멘.
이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오늘 또
아버지,
주여.
세상 죄를 지시고
아버지,
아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세상을 구원의 길을 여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아멘.
아멘.
오늘도 이렇게 <clears throat> 순복음 중앙교회에서
아버지,
애정면 시간에 예배하게 하신 감사함을 드립니다.
주님, 아멘.
아멘.
이 자리가 바울과 실라가 밤중에 기도하던 찬송하던 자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교회요 우리 목사님 되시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귀한 우리 아버지 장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지금까지 귀하게
아멘.
아멘.
사용하셨사오니 남은 생에도 강건케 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시고 은혜 충만케 하시고 말씀 충만케 해주셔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주님의 뜻을 이루시는 귀한 목사님 되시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또한 이 교회를 섬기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이 교회를 출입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한 은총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된 삶을 살게 하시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하시고 믿음 충만한 삶을 살게 하시며 하나님으로 다 형통해서 하나님 병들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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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의 귀한 사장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 주시고 입술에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번져나가게 도와주시고 우리 목사님 간구하시는 모든 것이 응답되는 역사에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버지,
함께
아멘.
아멘.
동참 우리 강도사님의 성령 충만 주시고 주
아멘.
아멘.
앞길을 인도하시며 아버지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귀한 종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할렐루야. 주님,
아멘.
주옵소서.
아멘.
이 나라의 민족을 굽어 살피시고 이정재를 비롯해 모든 아버지의 정치인들에게 베풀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된 삶을 누리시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주님, 아멘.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아멘.
아멘.